오늘은 반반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laughs> 저도 처음 해보는데 제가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눈이 커지고 다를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쪽에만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렌즈도 안 끼고 왔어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많이 바뀔지 해볼게요. 베네피트 더 포어페셔널로 여기 모공 여기만 <laughs> 메꿔주겠습니다. 아, 벌써부터 재밌을 것 같은 막 꿀잼 예상 뭐 그런 거예요. 아, 갑자기 막 반대편 모공들한테 미안한 느낌이 듭니다. 너무 얘네들은 소홀하게 대해주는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어요. 인생은 냉정한 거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좀 드라마틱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파운데이션도 약간 이쪽을 좀 빡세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23N1 베이지 색깔입니다. 차이가 많이 날까? <laughs> 양심이 없나 봐요. 그쵸? 자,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잘 나눠야 됩니다. 와우, 드라마틱한걸? 와, 진짜 어렵다. 와, 너무 어려웠어. 오, 소름. 오, <laughs> 너무, 너무 무서운데요? 뭔 가면 쓴 것 같아. 아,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 이렇게? 징그럽죠? 메이크업 포에버로 pressed 파우더로 반쪽 눌러줄게요. 아, 저는 뭔가 되게 웃긴 컨텐츠를 기대를 했는데 이렇게 딱 하고 나니까 뭔가 로봇 같고 인형 약간 호러 컨텐츠인데? 이렇게 해줬습니다. 너무 호러야? 시코르 슈퍼 슬림 앤 프리사이즈 브로우 펜슬 다크 브라운 색깔로 눈썹을 그려주겠습니다.
제가 오늘 cut crease eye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느낌을 굉장히 미국 언니스럽게 갈 거예요. 그래서 눈썹도 완전 각지게 딱딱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깔끔하게 눈썹이 잘 그려졌어요. 아, 이거 약간 그 납량 특집으로 할 걸 그랬나봐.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갈 건데 오늘 눈을 비교되게 진짜 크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ut crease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처음으로 하는 것 같네요. cut crease는. 이제 cut crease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cut crease는 여기 eye hole 있죠? 이 눈썹 뼈, 여기 눈두덩 뼈 있죠? 이거를 컨실러로 칼로 싹 벤 듯이 딱 커팅한 듯이 완전 깔끔하게 잘라주는 그 메이크업이 바로 cut crease라고 해요. 외국 언니들은 진짜 많이 했는데 동양인들은 상대적으로 별로 안 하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외국 언니들은 요 사이가 굉장히 또 멀기도 하면서 입체적으로 눈두덩이 눈알이 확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눈을 딱 감았을 때는 cut crease에서 여기가 딱 보이는데 눈 뜨면 사라지고 그런 게 있는데 우리는 눈을 감으나 떠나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cut crease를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동양인한테 맞는 cut crease를 제가 한번 연구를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o Faced <clears throat> 영어 발음으로 할까요? Too Faced Pretty Rich Diamond Light Eyeshadow Palette. 너무 지렸죠? 발음 너무 좋지 않아요? 영어 좀 잘하는 건 아니고 <laughs> 요 건메탈 있죠? 여기를 쓸 거예요. 요거 요 색깔로 이렇게 잘 묻혀서 팡팡팡 한번 탄 다음에 eye hole을 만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동양인은 대부분 eye hole이 나와있지가 않아요. 그쵸? 저처럼 눈두덩이 약간 두꺼운 스타일은 만져야지 알 수 있어요. 저는 요 정도가 eye hole이거든요. 거기를 오늘은 눈을 대비되게 굉장히 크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옆으로 좀 길게 뻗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걸로 그라데이션 점점 진하게 해줄 거거든요. 조금 더 약간 밑에 부분을 조금 더 진한 색깔이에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 색깔로 그보다 약간 밑에 부분을 해줄게요.
요즘에 제가 <laughs> 이태원 클라쓰 끝나고 그 다음에 부부의 세계라고 하잖아요. 김희애님 나오는 거. 제가 또 한 부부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우와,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보면은 김희애님이 연기를 너무 잘하는 것 같고 그 드라마 상황 전개가 가요나 이런 건 나오지 않는데 굉장히 박진감과 긴장감이 넘치는 OST를, 클래시컬한 OST를 깔아놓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진짜 감정이입하게 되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남편 너무 개쓰레기. <laughs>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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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것보다 더 어이없는 건 자기는 둘 다 사랑한대. 여러분, 둘 다 사랑하는 게 가능할까요? 이렇게 약간 좀 진하게 만들어놔야지 cut crease 했을 적에 뭔가 티가 확 더 뚜렷하게 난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 색깔로 언더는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블렌딩을 살짝 해줄게요. 배신, 부부의 세계에서 바람이 피는 건 이제 상대에 대한 배신이잖아요. 배신. 생각해보면 저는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배신을 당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인간관계를 할 때 저는 친구들을, 물론 이제 사람이 폭넓은 인간관계를 갖는 게 중요하죠. 근데 이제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항상 이제 만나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제 친구들은 성격이 대부분 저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뭔가 저는 성격 자체가 삐지고 약간 내성 떨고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칠고 뭐라 그럴까? 너무 털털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털털하고 그런 거 심각하게 삐지고 이런 거를 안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제 옆에 있는 친구들 자체도 굉장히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서 싸울 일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마음이 기본적으로 쿨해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친구들이나 남편이나 가족들에게 아직까지는 앞으로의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배신을 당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건 굉장히 약간 딥한 질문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배신을 당해본 적이 있나요? 마음을 많이 줄수록 배신당하는 느낌이 크고 약간 상처받는 게 클까요? 오늘은 굉장히 딥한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여러분 이런 거 싫어요? <laughs> 이제 cut crease를 할 겁니다. cut crease는 컨실러로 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 컨실러로 하겠습니다. 메이블린 뉴욕 핏미 컨실러 05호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묻혀서 이제 제가 여기 비워놨잖아요. 동양인한테 어울리는 거는 너무 큰 cut crease보다는 약간 좀 쌍꺼풀 라인 정도의 cut crease가 예쁜 것 같더라고요. 보세요. 일단 cut crease 이렇게 해줍니다. 눈 앞머리까지 해줬거든요. 눈 뜨면 이렇게. 저희 여기 남아있는 걸로 눈썹 라인을 완벽하게 따줄게요. 생각해보면은 그거예요. 사람들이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면서 인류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내가 마음을 주고 상처를 받고 난 좀 더 굳은 살이 생기면 성장을 하고 어른이 되고 내가 내 자식을 키우면서 내 자식이 받은 상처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받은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정말 어른이 돼가는 게 바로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상처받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내 마음이 말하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cut crease를 해줬고요. 여기에 저희는 펄을 올릴 겁니다. 근데 이게 그 한국인 정서상 너무 이게 탁 cut crease가 돼 있으면은 약간 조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 경계를 살짝은 좀 불명확하게 펄로 해주겠습니다. 얘는 드레스킨 아이라이터 3번 오팔 스팽글이에요. 얘를 이 라인에 따라서 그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이 펄을 얹어줄 거거든요. 먼저 라인을 따주겠습니다. 약간 점성이 있잖아요. 점성이 있다 보니까 여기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약간 입자가 큰 것들도 섞여 있어서 이렇게 해줬고요. 마르기 전에 빨리 펄을 올려야 됩니다. 얘는 굉장히 입자가 큰 아이예요. 바로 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됐거든요. 특이하죠? 이게 바로 cut crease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더 드라마틱하게 예쁜 거를 하려면 이게 아이라인을 굉장히 빡세게 그리고 속눈썹을 붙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under를 살짝 손을 볼게요. 여기 진한 색깔로 under에도 살짝 이어서 여기 눈 앞머리에는 이렇게 해줬습니다. 메이블린 뉴욕 뉴 라인 타투 크래용 블랙으로 위에 점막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얘는 홀리카 홀리카 테일 래스팅 브러쉬 라이너 01번 리얼 블랙입니다. 아이라인을 굉장히 크게 완전 부각되게 그려줄 거예요. 아, 이거의 컨셉은 약간 반반 메이크업인데 뭔가 갑자기 cut crease가 주제가 돼버린 듯한 그런 느낌인데? 이 정도로 올려줄 거예요. 일단 요만큼 그려놓은 다음에 속눈썹 붙인 다음에 다시 손을 볼게요. 아, 앞머리도 해줘야겠다. 여기 앞머리를 이렇게 안에를 채워줘야 돼요. 그러면 눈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습니다. 차이가 나긴 나나요? 차이가 나나? 요런 뒤로 갈수록 길어지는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와, 저게 너무 달라. 이렇게 속눈썹을 붙였고요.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이블린 뉴욕 푸시업 엔젤 마스카라 블랙으로 사용해줄게요. 뿌리랑 내 속눈썹과 가짜 속눈썹의 뿌리를 확 잡아주고 그 다음에 under 속눈썹도 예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검정색으로 좀 채워줄게요. under를. 이렇게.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투고 브라운입니다. 저 코만 좀 살려볼까요?
갑자기 생각났다. 여러분, 제가 <laughs> 아주 사소한 배신, 당해본 사소한 배신은 생각이 났어요. 제가 당해본 사소한 배신, 얼마 전에 택배로부터 받은 배신, 내가 약속해놓은 스케줄이 있는 날, 그날 그 전에 도착해서 한다고 해가지고 혹은 내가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 근데 쇼핑몰에서 구매를 해서 그거를 믿고 똥줄 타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제 시간에 도착을 안 한 거야. 그게 아주 큰 배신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배신 많이 당하네요. 너무해. 이렇게 쉐딩을 했고요. 이제 블러쉬를 해주도록 할게요. 로라 메르시 컬러 인퓨전 블러쉬 진저입니다. 요런 색깔이에요. 요런 색깔. 이만큼 얹어서 하이라이팅을 주겠습니다. 미국 언니들은 꼭 이렇게 하더라. 항상 눈 밑에 이렇게 밝혀줘요. 굉장히 색깔이 자연스럽네요. 오늘 메이크업에 실제로 보면 정말 자연스럽게 찰떡처럼 예뻐요. 얘 너무 제가 지금 너무 좋아하는 상태라서 당분간 얘만 쓰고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스틸라 헤븐스 휴 하이라이터 키튼 색깔입니다. 이렇게 그래 하고 옆에도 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 좋았어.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해줬어요. 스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트리사주 립 레드 젯 색깔이에요. 끝입니다. 클렌징 티슈로요. 네, 기가 막히게 닦아야 돼.
여보, 나 봐봐.
뭐야? 아수라 백작이야?
여러분, 저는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laughs> 남편이 와서 도저히 창피해서 더 이상은 못하겠고 얼른 스타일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반반 아수라 백작이라고 하던데 남편은 반반 메이크업 진짜 장난 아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아, 이게 뭐야? Hi everyone. Everyone, 제가 이렇게 스타일링을 마치고 왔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메이크업의 힘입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여성은 이렇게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laughs> 항상 행복하고 매 순간을 귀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바이. 마음이 이상해. <laughs> 마음이 이상해.